오랜 기다림에 새 차가 왔다. 업체와 미팅이 있어서 새 차를 갖고 가기로 했다. 허걱.
What?
오메나. 시동 버튼이 안 보인다. 여기저기 눌러봐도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이 안 된다. 신입을 불렀다. 신차, 완전 자동. 손잡이도 안 보인다. 브레이크 버튼은 또 어디 있는지 기어가 없다. 기어가 없다니. 어렵게 어렵게 시동을 걸고 출발했다. 벌써 이십 분이 지났다. 신세계다. 미팅 장소. 헐. 바이어가 벌써 와있다. 결례다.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다. 룸을 잡았는데 자리가 좁다. 미팅 장소를 사전에 확인했어야 했는데 어쩌다 부장님과 함께 앉았다. 명함을 갖고 오지 않았다. 결례다. 후. 고기를 굽기 시작했다. 나는 열심히 고기를 구웠다. 이야기가 오갔다. 한 점 먹지도 못하고 고기만 굽고 있다. 하하호호. 거의 마무리가 되었을 무렵 옆 테이블에서 고기를 준다 안 준다 하는 말이 들렸다. 바이어는 화가 나 있었다. 허걱. 불이 안 들어왔단다. 그럼 고기는? 그 테이블 바이어는 고기는 눈앞에 두고 굽지를 못해 먹지 못하고 있었다. 결례다. 부장님은 커피 한잔 하자고 했다. 바이어들은 바쁘다. 점심시간이라 자리가 없을 거라며 자리를 떴다. 그들의 표정엔 불쾌함이 가득했다. 어찌 되었냐고? 돌아와서 옹팡 깨졌다. 그런 결례를 범하다니. 누가 바이어냐, 명함은 뭐하러 새겼냐, 고기 구우러 보냈냐고. 테이블마다 음식이 나왔는지, 불편한 게 없는지 체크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나는 그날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었다. 여우와 두루미. 먹고 싶어도 먹지 못하고 손님을 초대하고 약 올렸다 생각했을까? 아, 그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